안녕하세요. 잠들어 있는 성공 시스템을 깨워라. 브라이언 트레이시. 표준 긍정문 기법입니다. 두 번째 방법은 표준 긍정문 기법이다. 이것은 7.5 곱하기 10cm의 크기의 색인 카드에 자신의 목표를 대문자로 쓰는 것이다. 자신이 바라는 것을 현재 시제인 긍정문으로 명확하고 단정적으로 적는다. 이 방법은 매일 아침과 저녁에 두 번 하는 것이 좋다. 몇 분 혼자서 조용히 있을 수 있는 곳을 찾는다. 먼저 심호흡을 해서 몸을 이완시켜 마음의 준비를 한다. 숨을 천천히 내뱉고 무릎 위에 카드를 놓은 채 편안하게 앉는다. 그러고 나서 첫 번째 목표를 읽는다. 눈을 감고 5번 반복해서 읽으며 목표가 이미 성취되었을 때 모습을 시각화한다. 목표를 이루었을 때 자신이 어떻게 말하고 행동할지 상상한다. 목표의 감정을 이입하여 성공적으로 달성했을 때 느낄 기쁨과 행복감을 맛본다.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뱉은 뒤 목표를 완전히 머릿속에서 지워버린다. 이 과정을 매 목표마다 반복한다. 잠재의식은 한 번에 10개에서 15개의 목표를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다. 목표를 설정하는 고급 시스템은 5장에서 배운다. 목표 하나당 이 과정을 따라하는데 30초에서 60초 정도가 걸리므로 15개를 연습하는데 최대 15분 이상은 걸리지 않는다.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이 연습을 함으로써 잠재의식에 강력한 신호를 보낼 수 있다. 그러면 잠재의식은 일련의 인력의 법칙을 작동시켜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에 주의를 집중한다. 마찬가지로 매일 저녁 잠들기 전에 같은 방식으로 목표를 반복하면 잠자는 동안 잠재의식이 목표를 연구하도록 지시를 내릴 수 있다. 이렇게 하다 보면 종종 아침에 일어날 때 자연스럽게 아이디어와 해결 방법이 떠오를 것이다.